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바다의 불청객 해무가 다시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갯바위에 서 계실 때는 물론이고 해안가에 위치한 교량에 접근할 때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는데요. 해무가 유입된 날은 이인 일조로 움직이시고 실족사고 없도록 시야 확보에 각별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 보시죠. 해무만 옅어진다면 낚시하기 좋은 날입니다. 물결 잔잔하고 바람도 강하지 않습니다. 토요일은 칠물때식으로 열매인데요. 물때 참고하시고 어종 정하신다면 마릿수 조과 올릴 수 있겠습니다. 서해안 전포인트 물결 영 점 이 미터로 잔잔하고 바람은 초속 육 미터 이내가 되겠습니다. 다만 하조도는 수온 십오 도로 돌돔의 활발한 움직임을 기대하기는 힘들겠는데요. 하조도에서 돌돔 낚으실 분들은 수온이 더 오르길 기다리시거나 다른 어종으로 바꿔서 출조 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남해안도 안정적인 해황 덕에 온통 초록빛입니다. 특히 거문도와 욕지도에서 대상 어종 낚기에 아주 좋은 물때가 되겠습니다. 나머지 세 포인트 보시면 대상 어종이 우럭인데요. 우럭을 만나기엔 물때가 좋지 않습니다. 물때에 맞는 어종을 찾아보시죠. 동해안 역시 지수가 좋네요. 파도와 바람도 안정세를 보이겠습니다. 물때와 수온을 고려했을 때 어류들의 잦은 입질이 기대되는데요. 감성돔, 뱅에돔, 농어 등 쿨러에 한가득 담을 수 있겠습니다. 제주 연안도 전포인트에서 조과가 만족스럽겠네요. 초속 사 미터 이내의 가벼운 바람과 영 점 삼 미터 이내의 파고로 낚시하기 수월한 조건이 되겠습니다. 이번 주말은 대체로 낚시하기 좋은 분위기네요. 봄내음 만끽하며 안전하게 낚시 즐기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